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캠핑카에서 삼 주째 살고 있는 어, 떠돌이 김씨입니다. 예, 오늘은 어, 캠핑카에 살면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뭐가 있을지 고민 고민을 하다가 안동찜닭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시피는 네이버에서. 재료는 다 사놨어요. 일단 재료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찜닭을 먹으려면 닭이 있어야 되겠죠? 닭이 근데 왜 이러냐? 엄청 빵빵해졌어 이게. 유통기한이 사월 이십이일까지. 오늘 며칠이지? 뭐야? 오늘 사월 이십사일이네? 먹어도 되나? 아, 먹어도 된다고요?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해놓긴 했는데 이게 느낌이 안 좋은 게 봐봐, 이게 부풀어가지고 찌그러졌어 이게. 이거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 터가지고 냄새를 좀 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터서 한번 냄새 맡아볼게요. 자, 텁니다. 기가 막히게 탔습니다. 어! 어, 어, 근데 장난 아니야 지금. 저기 먹어도 되나? 어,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머리 아파, 씨. 어우, 닭 냄새 원래 이러나? 아, 아니야, 아니, 이건, 이건 아니야. 어, 어, 아, 여러분, 아, 씨. 닭이 원래 그런가? 아우, 저 냉장고가 이상한 건가? 아, 미치겠네, 이거. 어우, 토할 것 같아, 진짜. 어, 어. 여기 캠핑카다 보니까 저걸 치울 데가 또 없어요. 바깥에 버릴 수도 없고, 저거. 아, 미치겠네. 아, 저거 어떻게 해야 돼? 돌아버리겠네. 일단 빨래, 이거 빨래집게 갖고 왔습니다. 미쳤어, 미쳤어, 이거. 아, 아, 냄새. 어, 바람 들어오니까. 바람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어, <coughs> 잠깐, 잠깐. 아, 너무 아깝다, 이거. 냉장고가 그 가스로 가는 건데, 가스를 좀 아끼려고 중으로 해놨거든요. 중 파워를. 약으로 하면 너무 약하더라고. 어, 살려줘! 이거 어떡해? 어. 아, 이 독한 냄새 맡고 지금 머리가, 머리가 띵하네, 머리가. 그나저나 이거를 캠핑에 놔둘 수가 없는데, 우리 가정집 같은 경우는 이거 그냥 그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다가 해가지고 집 앞에다 내놓으면 되잖아요. 근데 캠핑카는 이게 집이 아니잖아. 물론 제 집이긴 하지만 이거 <laughs> 해가지고 요 주차장인데 거기다 내놓으면 누가 와서 갖고 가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라면 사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히읗 히읗.
결국 라면 먹어야 되나? 냉장고가 안 되질 않아. 냉장고가 여기, 여기 지금 냉장고, 여기 냉동실이거든요. 근데 이게 봐봐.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거 지난번에 파 소분해 놓은 거 아직 얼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냉장고가 안 된 건 아니야. 냉장고 파워가 있는데 여기 약, 중, 이게 제일 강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중을 해놨어요. 일부러 그 가스가 많이 달라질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지난번에 하루 처먹, 하루 지난 거 처먹었는데 괜찮았는데 그거는. 안동찜닭 실패하고 통목살 스테이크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통목살 스테이크. 버너 설치해서 먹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도저히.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좀 두르고 그 다음에 이 스테이크, 오늘 스테이크를 먹을 겁니다. 스테이크를 먹기 전에 먼저 야채부터 볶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도 하나 넣어줄게요. 어우, 냄새. 야채만 볶아도 냄새 좋아. 그 다음에 기름 좀 두른 다음에 이제 스테이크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야채랑 좀 같이 볶아줄게요. 또리루. <laughs> 어, 좋네, 또리루. 고맙다, 망카님. 우리 열렬 회장님 오셨습니다. 하나하나씩 성장해가는 방송입니다. 성장판이 열려있냐고? 그게 무슨 말이야? 성장하는 비제이라며 성장판이 닫혀있는지. 네, 닫혀있습니다. 성장판이 닫힌 지가 한 십 년 이상 됐습니다. 자, 스테이크 먹을 때는 뭐가 필요하죠? 칼과 포크. 좀, 어, 품위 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 좀 한 그릇 좀 풀게요. 밥 썬 거 아니야 이것도? 잠깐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상했다. 아, 씨. 돌아버리겠다 그냥. 아. 캠핑카 안에 온도가 너무 뜨거워. 한번 먹어보자 한번. 자, 스테이크 한번 썰어볼게요. 아, 밥이 없으니까 미치겠네 이거. 야, 기가 막히게 익었다. 와, 이거 목살이잖아. 안에 좀 더 익혀야 돼. 덜 익었어. 결국에는 이걸 돌려서 먹, 먹을게요. 일단 전자레인지를 쓰려면은 차의 시동을 좀 켜놔야 돼요. 쓸 때, 쓸 때 동안은. 인버터를 통해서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인버터 효율이 갑자기 올라가기 때문에 시동을, 차 시동을 좀 켜놔야 그나마 좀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좀 시동을 켜놓을게요.
확실히 안에가 덥긴 덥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전자레인지가 잘 돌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출력을 봐볼게. 에이씨 볼트 출력이 지금 이백십일 볼트밖에 안 돼. 이백십일 볼트. 이 말은 뭐냐면 이백이십 볼트 출력이 지금 안 된다, 안 되고 있다는 거야. 그만큼 이게 전자레인지가 전력 소모를 많이 한다는 그런 의미겠죠. 인버터용 그 컨트롤 박스가 있습니다. 여기 인버터용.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인버터 용량이 거의 한 백 퍼센트 가까이 쓰고 있어요. 이렇게 쓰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 한 요 정도 최대 많이 쓰더라도 한 육십, 육십 퍼센트 이상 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자레인지 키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올라가더라고, 다 이게. 어, 일본 직구해가지고 백십 볼트? 뭐 전자레인지 백십 볼트로 연결할 수는 있, 있, 있겠죠. 근데 뭐 아직 크게 뭐 이게 불편한 건 없어요. 어차피 뭐 전자레인지를 뭐 계속 켜놓고 살진 않으니까. 봐봐, 딱 전자레인지 끝나니까 다시 이게 용량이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죠. 지금 안 보이죠, 아예. 그러니까 지금 아예 안 쓰고 있다는 거야, 이백이십 볼트를. 그러니까 그냥 집에서 생각하듯이 그냥 차에서 그냥 똑같이 전기 쓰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뭐 하나 쓰더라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집에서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전자레인지 탁 누르면 되잖아. 전원이 꽂혀 있으니까. 근데 요거 여기 같은 경우는 전자레인지를 켜기 위해서 버튼을 여러 번 눌러야 됩니다. 첫 번째, 메인 컨트롤러 전원 버튼 눌러야 되죠. 그리고 인버터 버튼 눌러야 되죠. 그 다음에 인버터 기계에서 인버터를 켜야 되죠. 그 다음에 가서 시동을 켜야 되죠. 차 시동 켜야 되죠. 그 다음에 <laughs> 전자레인지 버튼 눌러야 되죠. 이렇게 오래 걸려요, 시간이. 그러니까 뭐 하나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 밥 이쁘게 딱, 어? 빵 유튜버처럼 참 이쁘게 해야 되는데. 자, 스테이크 안에 잘 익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나는 스테이크를 먹는데 삼, 쌈, 쌈을 싸 먹고 싶지? 아, 지금 캠핑카에 사신 지 얼마나 됐냐고요? 제가 삼월 말에 캠핑카를 구매를 했고, 적응 좀 할 겸 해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는 그냥 일반 가정집에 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다가 정확히 살게 된 지는 이제 음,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삼 주 정도 됐습니다. 삼 주 동안 살아보니까 장단점이 뭐냐고요? 일단 장점, 여기 위에 햇살이 기가 막히게 들어옵니다. 또 어제는 비가 왔거든요. 비 올 때 딱 누워가지고 비 떨어지는 거 보잖아요. 세상 편해요. 그것만큼 힐링 되는 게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딱 누워가지고 위에 창, 위에 창에서부터 비가 뚝뚝뚝 떨어지면서 탁 고독을 씻고 있노라면은 기가 막힙니다. 언제든 떠날 수 있다. 지금은 구리에 있지만 바다가 보고 싶다. 떠나는 거예요, 그냥. 그 차 대놓고 하루, 하룻밤 자고 오면 되잖아요. 단점, 가장 큰 단점, 주차.
주차가 커요. 차가 크다 보니까 그 차선에는 절대 못 들어가고요. 양옆은 그냥 어거지로 껴서 들어간다고 해도 뒤쪽이 굉장히 깁니다. 웬만한 그런 주차장에서는 주차가 안 돼요. 이게 넓은 주차장이나 뭐 대형차들 대는 주차장이나 약간 이런 데를 찾아다녀야 돼요. 이 캠핑카 살면서 느끼는 장단점 같은 경우도 이제 앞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는데. 아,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캠핑카 타고 야생에서 직접 모든 식재료 구해가지고 밥해 먹기, 이런 것도 해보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뭐 사실 쌀이나 스테이크도 그렇고 야채, 채소. 어, 깜짝이야! 어!
쉰밥에 다 썩은 닭에.
그저 그런 표정인데?
저 나무 밑에 대놓으면 더 좋겠어. 낭만은 있는 것 같아. 여기서 아, 아! 그 음식물 쓰레기.
이거, 이것도 한번 갖고 놀아야 되겠네.
저는 이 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 <laughs> 어, 태양열 전지품도 많다는 거.
허리루.
허리를.
<laughs>